평창 군민 무시하는 조직위는 각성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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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는 동계올림픽 설거지만 해야 하냐? 조직위는 잘 들어라! 잘 들어라! 잘 들어라! 잘 들어라! 동계 스포츠의 자존심을 꺾지 말고 평창 군민 절대 무시하지 마라! 무시하지 마라! 무시하지 마라! 무시하지 마라! 성명서는 평창 군민, 정말 가련하고 불쌍한 평창 군민의 마음을 담은 겁니다. 이 성명서대로가 안 된다면은 저희 평창 군민들은 죽을 각오로 이 이상의 큰 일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